도와주시는 성령님.
안녕하세요. 누가 1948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샬롬.
오늘의 본문 말씀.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한 새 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매 천사가 곧 떠나더라. 사도행전 12장 10절 말씀. 아멘.
10절과 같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넘치시길 축복합니다. 건강에 묶여있고 물질에 묶여있고 사람 관계에 묶여있다 할지라도 성령님께서 간섭하실 때 풀어지는 역사, 저절로 열리는 역사가 일어나며 묶임에서 자유케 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성령님이 오셔서 도와주실 때 열리지 않을 것 같은 견고한 문이 열리게 되며 풀리지 않을 것 같은 문제들이 풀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베드로가 헤롯의 손에서 벗어나 안전지대에 이르르자 주의 사자가 사라졌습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움직이십니다. 기도하면 성령님이 도우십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한편의 드라마와 같아 보입니다. 이런 축복의 드라마를 우리에게도 주십니다. 아무리 상황이 악조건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에게 반드시 응답을 허락하십니다. 또한 하나님이 이런 드라마와 같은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더욱더 복음을 힘있게 전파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성령님을 통해 묶여있던 문제 가운데서 저절로 열리는 역사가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한 줄 기도입니다. 성령님을 통해 묶임에서 해결받게 하소서. 아멘.
오늘의 말씀 암송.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네가 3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열왕기하 20장 5절 말씀. 아멘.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시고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기도의 불이, 기도의 불이 타오르게 하라. 성령의 불이 타오르게 하라. 하나님의 군대를 부르라. 여호와로 일하시게 하라. 기도의 불이 타오르게 하라. 기도의 불이 타오르게 하라. 성령의 불이 타오르게 하라. 하나님의 군대를 부르라. 여호와로 일하시게. 우리 한번 믿음으로 선포하며 찬양합니다. 기도의 불이, 기도의 불이 타오르게 하라. 성령의 불이 타오르게 하라. 하나님의 군대를 부르라. 여호와로 일하시게. 우리 한번 더 목소리 높여 기도의 불이, 기도에 타오르게 하라. 성령의 불이, 성령의 불이 타오르게 하나님의, 하나님의 군대를 부르라. 여호와로. 자, 우리 이번에 한번 오른손 높이 들고 주님 앞에 기도의 불이, 기도의 불이 타오르게 하라. 성령의 불이 타오르게 하라. 하나님의 군대를 부르라. 여호와로. 오늘 이 밤에 다시 한번 우리 영혼에게 명령하십시다. 기도의 불이 타오르게, 기도의 불이 타오르게, 성령의 불이, 성령의 불이 타오르게 하라. 하나님의 군대를 부르라. 여호와로. 우리 마지막 한 번 더 목소리 높여 기도의 불이 타오르게 하라. 기도의 불이 타오르게, 성령의 불이, 성령의 불이 타오르게 하라.
하나님의 군대를 부르라. 여호와로 일하시게. 하나님의 군대를 부르라. 하나님의 군대를 부르라. 여호와로 일하. 한 번 더 하나님의 군대를 부르라. 하나님의 군대를 부르라. 여호와로.